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리씽커 일 호 지윤입니다. 오늘의 팩트체크 상품은요, 제일 먼저 레노버 피씨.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새 겁니다. 여러분, 저희는요, 중고 그리고 재고 상품만 판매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새 상품도 판매를 하고 있어요. 새 상품 팔 세대 레노버 데스크탑이고요. 거기다가 프리싱크 에이치디알 무결점 이십사 인치 모니터까지, 그러니까 본체랑 모니터까지 풀세트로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상 판매가가요, 이렇게 칠십이만 팔천 원이에요. 근데 저희 리싱크에서는 얼마죠? 아, 진짜 이십구만 팔천 원이죠. 새 상품 데스크탑을, 그것도 이 모니터랑 이 본체 같이 살 수 있는 기회인데 가격이 삼십만 원이 안 돼요. 그러니까 뭐 데스크탑을 가장 쉽게 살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이 리싱크에서 사는 방법이겠죠? 네이버 최저가 가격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클릭을 해보니까 레노버 V 삼삼공 시리즈고요. 최저가 보시다시피 <laughs> 오십일만 오천백삼십 원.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보니까 이 본체만 판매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 모니터까지 풀세트인데 이십구만 팔천 원. 거기다가 또 이제 좀 비싼 가격이라고 무이자 할부까지 걱정까지 덜어주는 이런 센스까지 있죠. 이 제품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새 상품 에디션 팔 세대 씨피유 컴퓨터 미, 미개봉 새 제품이에요. 거기다가 이십사 인치 모니터까지 풀세트로 다 주는데 최초 이십구만 원대. 오, 진짜. 그리고 지금 구매하시면 저희가 레노버 정품 키보드랑 마우스까지. 그러니까 모니터도 주고요, 본체도 주고요, 거기다 키보드도 주는데 마우스까지 줘요. 그러니까 이십구만 팔천 원이면 나만의 컴퓨터, 나만의 피씨가 뚝딱. 와, 진짜 저렴하죠. 인텔 셀레론 프로세스 들어가 있고요. 인텔 유에이치디 육공공 그래픽까지. 어, 뭐 색감이나 뭐 해상도는 뭐 완벽하겠네요. 어, 초고속 에스에스디 저장 장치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부팅 속도도 엄청 빠르겠죠? 듀얼 모니터 지원하죠. 거기다 다양한 확장 슬롯까지 지원을 하는 그런 데스크탑입니다. 가성비가 이런 게 아닐까 싶어요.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까지, 넥스트 비즈니스를 위한 무한 도전. 그러면 저희가, 어, 유사 브랜드나 타 제품들을 뭐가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리싱크 검색창에 데스크탑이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네, 보시면 삼성 데스크탑 있죠? 거기다가 어, 요것도 삼성이네요. 대부분 삼성 데스크탑이 있는데 가격 보세요, 여러분.
팔십만 원이 넘죠. 칠십만 원이 되죠. 거기다가 뭐 사십만 원 기본인 이런 삼성 데스크탑이 다 들어가 있는데 사실 레노버 데스크탑은 <laughs> 이십구만 원대. 와, 진짜 사실 뭐 당연히 삼성 데스크탑이 그만큼 브랜드 파워도 있고 아무래도 가격대가 높은데, 아, 그래도 조금 가성비 좋은 제품을 사고 싶다 할 때 저는 레노버 진짜 추천드려요. 오늘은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팩트체크, 저희가 데스크탑을 한번 보여드렸어요. 어, 노트북도 많이들 들고 다니시지만은 좀 복잡한 작업을 하시거나 아니면 좀 대용량의 게이밍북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데스크탑도 사실 필요하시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가격 좋은데 성능까지 좋은 완전 가성비 킹왕짱 레노버 피씨 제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정말 다양한 제품들 이 가격이 정말 실화예요? 이게 어떻게 이 가격이 가능해요? 하는 제품들만 저희가 콕콕콕 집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다음에도 더 다양한 상품들로 인사드릴게요. 안녕!